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선 호적조사가 실시됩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령을 내리고 구레뇨가 시행한 이 시기에 관해선 많은 논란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탄생 시기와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으로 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요셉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들을 낳고 구유에 누입니다. 이때 당시는 가장 천한 직업 중 하나였던 목자들이 천사들로부터 구주가 탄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누가복음 삼 장에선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요한은 이사야의 예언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메시아가 올 길을 예비하는 역할로 등장합니다. 선지자 말라기 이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선지자에게도 임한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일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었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심판이 임박했음을 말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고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척 위선적으로 사는 무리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며 강한 질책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의 외침 가운데 우리는 회개에 대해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회개란 반드시 태도의 근본적인 변화를 수반해야만 합니다. 같은 죄를 반복하며 회개를 남발하는 것은 어떤 의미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회개에 관한 무겁고 진지한 자세를 가지는 것이 성도로서 신앙생활하는 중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가슴에 새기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